뭐 먹을래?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치. 약간 내가 준비한 거는 일식.
아, 나 깔끔한 거 먹고 싶었는데.
어, 약간 여기에 숨겨진 맛집이 있어요.
역시 내 마음을 잘 알아.
네, 그럼 그곳으로 가볼까요?
갑시다.
Let's go!
고!
와.
환상적이다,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이게 여기에 풀코스야.
아, 정말?
완전
완전 샤라라라 별빛이 내린다.
어때? 내린다.
샤라라라라라.
일단 이게 순서대로 가마도로, 오도로, 주도로, 배꼽살, 그리고 이게 머리살이야.
음. 어, 왜 이렇게 유식해? 공부했어.
저기 적혀 있었어.
아,
<laughs> 근데 우리가 보통 먹는 게 이거거든?
알겠어.
이걸 먼저 먹고 이 옆에 있는 것들을 한번 먹어보자.
음, 맞네. 음, 요렇게 해서 어,
음. 음. 그래서 먹으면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정말. 감동이야. 정말 맛있다.
입에서 사르르 사르르르.
음, 진짜 사르르르.
어, 여기다 올려야지.
어, 이 간장 왜 이렇게 많이 찍어?
아, 근데 이게 진짜 그냥 간장이 아니고 여기서 제조를 따로 하셔.
어. 어, 간장을 만든.
어, 과일, 어, 과일이랑 같이. 그래가지고 이게 짜지 않고 약간 감칠맛을 좀 더해준다고 해야 되나?
어.
<laughs> 약간 뭔가 이게 기름이 싹 그냥 입안에 막
음! 어.
포장, 나를 포장시켰어, 지금.
막 혀에서 약간 약간 이렇게 착착착착 붙는 느낌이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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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진짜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응, 응.
미안한데 이게 뭐라고?
오, 가마도로, <laughs> 오도로.
오도로. 아, 처음부터 읽어야 돼? 음.
어, 처음부터 읽어야 돼.
나는 오도로, 오도로를 먹겠습니다.
공식처럼.
이렇게 와사비 넣은 다음에 먹어볼게.
응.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무슨 착착 붙는 느낌이 나.
어. 착붙, 입이랑 착붙.
음! 음, 음, 음.
맛있어?
뭐라는 거야? <laughs>
<laughs> 옹알이를 하게 만드는 맛. 자, 머리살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런 이게 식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응.
이거는 근데 소고기 같아. 생긴 게 육회, 육회.
그러니까 약간 생긴 게 육회 같다, 육회.
음. 자, 짠! 아, 이거 정말 육회 같아.
진짜 육회 같다.
음.
음.
맛있어.
음.
이거는 진짜 마지막에 먹으면 되게 싹 뭔가 내려가는 느낌이다.
어, 뭔가 약간 육회 비빔밥처럼 비빔밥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지?
음.
음.
진짜 완전 대박인 게 있어.
이거 하이라이트야?
어, 하이라이트야, 여기가.
뭐야?
이게 스시집에서 계란이 진짜 맛있으면 여기는 진짜 맛집인 거거든? 어, 어.
아, 그치. 맞아, 맞아.
근데 여기가 완전 대박이야.
왜?
카스테라.
일단 너무 퐁신퐁신해.
어.
음. 와. 음!
뭐야? 나 처음 먹어봐요.
생크림 같아.
저 진짜 처음 먹어봐요.
진짜 너무 맛있어.
내가 원래 계란 안 먹거든.
아니, 밥이랑 뭔가 이렇게 뭔가 나눠져 있다고 생각이 안 들어.
응. 음.
진짜 그냥
음, 어떻게 하신 거지?
이렇게 계란말이 해 먹고 싶다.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응. 무슨 이런 오묘한 맛이 나지?
어, 이거, 이거 진짜.
이거를 생강으로 적신 다음에 간장을 발라주고 이렇게 딱 올려야 돼.
응. 응.
옆으로 집으면은 다 부스러져.
아, 이렇게 붓처럼.
응, 응, 응.
음흠.
부처럼.
요래. 짠!
예!
음.
이거는 아이스크림 초밥이야.
아, 아이스크림?
어, 참치를 이렇게 잘게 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스시로 만들었고, 그렇지.
아, 다져서 올린 거구나. 완전 부드럽겠다.
그거고, 이거는 도로인데 토치로 살짝 데워서, 응.
불초밥 같이 약간, 어, 향.
그거고, 이거는 민물장어. 어. 그리고 이거는 알다시피 백김치.
음, 좋아요. 입가심용.
어, 입가심용.
음.
자, 먹어봅시다.
먹겠습니다.
짠!
<laughs> 없어.
음.
없어졌어. 음, 없어, 없어.
없네? 음.
맛있어.
다음은 도로초밥.
음. 장어.
음, 장어 요거는 또 힘을 내야 되기 때문에 먹어줘야지.
순서대로. 힘냅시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거 하나도 안 느끼해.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이것도.
너무 맛있어.
인정, 인정.
음, 인정.
계속 눈 녹듯이 계속 사라지는 거 아니야? 술술술술.
지금 우리 세 개 먹기까지 진짜 빨리 지겨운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일 분도 안 지난 것 같아.
음, 음.
언니 덕분에 내가 이렇게 맛있는 걸 먹네.
음. 시원해.
확실히.
음, 맛있어.
근데 이걸 이렇게 김치랑 하니까 색다른데 또 확실히 입가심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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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겠다.
음.
음. 아, 저희 이렇게 잘 먹고 갑니다.
네, 언니 덕분에 인생 맛집, 인생 스시집 말고 갑니다.
옆구리 살이 들었어.
난 이게 약간 단추가 <laughs> 단추가 약간 쪼이는데?
아, 모르겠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어, 이제 우리는 다음, 다음 장소를 이동해보자.
아, 너무.